오늘은 국내 상장 미국 반도체 ETF 중 어떤 종목을 선택하면 좋을지 여러 이티에프들을 한번에 정리 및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집중적으로 다뤄볼 종목은 현재 국내 상장 미국 ETF 중 시가총액 상위 세 종목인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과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그리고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에이아이 반도체 나스닥입니다. 가장 먼저 구성 종목의 기준이 되는 기초지수를 이티에프별로 살펴보면 우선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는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반도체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서른 개 종목을 포함하며 미국의 에스오엑스큐 이티에프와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합니다. 두 번째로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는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반도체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스물다섯 개 종목을 포함하며 미국의 에스엠에이치 이티에프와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에이아이 반도체 이티에프는 다섯 가지 에이아이 반도체 value chain 카테고리에 속하는 미국 기업 중 시가총액 상위 최대 스무 개 종목을 포함합니다. 이때 다섯 가지 에이아이 반도체 value chain 카테고리는 반도체 장비, fabless, 반도체 아이피 및 설계 자동화, 패키징 및 테스트, 파운드리입니다. 그리고 종목별 비중은 세 ETF 모두 시가총액이 클수록 큰 비중을 포함시키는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사용하며 한 종목당 비중 상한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가 비중 상한이 이십 퍼센트로 가장 높고 따로 제한도 없기 때문에 대형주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큽니다. 마지막으로 구성 종목 정기 변경은 타이거 ETF 두 종목은 매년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에 진행하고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는 매년 삼월과 구월에 진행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구성된 종목들을 비중 십 위까지 각각 살펴보면 세 종목 모두 브로드컴, 엔비디아 등이 상위에 위치해 있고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차이점이 있다면 상위 종목의 비중 차이가 있겠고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티에스엠씨, 에이에스엠엘의 비중이 비교적 작다는 점입니다. 아마도 해당 이티에프는 미국 외 기업, 즉 에이디알 주식에 대한 비중 제한이 있는 듯하네요. 그리고 모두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취함에도 종목별 비중이 다른 이유는 일단 한 종목당 비중 상한에서 차이가 존재하고 정기 변경 주기에 따라서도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해당 구성 종목을 참고하여 자신의 투자 성향과 판단에 따라 종목을 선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과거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가 가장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일 년 동안 주가가 많이 올랐던 엔비디아, 브로드컴과 같은 대형주 비중이 가장 크다 보니 이러한 성과가 나타난 것 같고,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에이아이 반도체 이티에프의 경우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데이터가 부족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기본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시가총액 규모는 모두 천억 원이 넘기 때문에 충분히 크고 거래량도 매일 십만 주 이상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성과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는 총 수수료를 보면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가 영 점 삼사 퍼센트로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 분배금은 세 ETF 모두 매년 이월, 오월, 팔월, 십일월에 지급해주고 있고 분배율에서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하나 해당 이티에프들의 분배금을 목적으로 투자하는 경우는 사실상 없다 보니 중요한 요소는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추가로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의 상장일 이후 성과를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와 비교해보면 코덱스 종목이 약 오십 퍼센트가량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구성 종목 및 기타 요소를 보고 선택이 어렵다면 과거 성과가 뛰어나고 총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코덱스 미국 반도체 엠브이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 물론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에이아이 반도체 이티에프의 경우 상장 이후 기간이 얼마 지나지 않은 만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으나 현재 시점에서 선택한다면 코덱스 종목이 가장 무난하다는 것이죠. 또한 지금까지 알아본 세 종목 외에도 주목해볼 만한 국내 상장 미국 반도체 이티에프로는 에이스 글로벌 에이아이 맞춤형 반도체 정도가 있겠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맞춤형 반도체 핵심 기업 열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종목으로 화면에 나와 있는 다섯 종목이 사실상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엔비디아 외에 브로드컴을 중심으로 한 반도체 설계 시장에 집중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해당 이티에프를 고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해당 이티에프는 최근 일 개월 수익률에서 유일하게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하였고 삼 개월 성과에서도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국내 상장 미국 반도체 ETF 중 어떤 종목을 선택하면 좋을지 여러 이티에프들을 한번에 정리 및 비교해 보았습니다. 최근 중국의 에이아이 모델인 딥시크 여파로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미국 반도체 종목들의 주가가 꽤나 많이 하락하였는데요. 장기적으로는 결국 반도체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기에 꾸준히 주목해봐야 하는 시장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